안녕하세요. MMA 스푼입니다. 존 존스가 약 1년 전 스티브 오 팟캐스트에 출연해가지고 은가누와의 경기에 대해 얘기를 했는데요. 그 내용 간단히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은가누와의 경기는 사실 very simple하다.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를 생각해보고 그 생각하고 편안해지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그 최악의 시나리오란 KO를 당하는 건데 뭐 얼굴뼈가 박살난다든지 그 최악의 시나리오 그 생각과 편해지면 쉬워진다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은가누가 본인을 KO 못 시킨다면, 뭐 뼈를 못 부신다면 자기는 더 스마트하고 빠르고 head movement도 좋고 뭐 레슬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가 이제 다른 많은 방식으로 흘러갈 수가 있다. 그 최악의 시나리오 상황으로 이제 딱 걸어 들어 가는 거다. 그래서 나는 준비가 됐고 은가누가 오늘 나를 완전 데미지 입힐 수도 있다. 이 생각을 딱 이제 인지를 하고 하면 된다. 뭐 예를 들면 은가누가 위험한가? 위험하다. 오케이. 은가누가 나를 완전 KO 시킬 수가 있나? 그럴 수 있다. 오케이. 근데 걔가 나를 KO를 못 시킨다면 내가 이길 수 있다. 1라운드만 버티면 된다. 그러면 내가 이긴다. 라고 이야기했습니다.